자, splash를 완성을 했으니까 홈을 이제 완성해 볼 거예요. 홈의 GUI는 사실 이제 제가 레이아웃을 대략 잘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사진만 넣으면 돼요. 저는 또 key point 컬러를 이 blue를, 파란색을 할 예정입니다. 이 똑같은 파란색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 컬러를 중간중간에 이 yellow, 노란색을 여기다가 넣을 예정이에요. 여러분들도 이제 회색을 기본 컬러로 하시고, 그리고 어떠한 key point 컬러를 한 개, 두 개 정도만 잡으셔서 디자인하면 어느 정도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여기다 사진을 넣어 볼 건데, 엑스디의 좋은 점이 뭐냐면 사진을 그냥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으면 여기 안에 딱 맞춰서 들어가요. 이 도형 안에. 자, 이걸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사진을 드래그하면 이렇게 알아서 들어갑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사진이 많을 경우, 자, 이거는 지우시고 여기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 반복 그리드라고 있어요. 이 반복 그리드를 딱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똑같은 도형이 이렇게 쭉 생겨납니다. 자, 하나의 그룹이 된 거예요. 거기에 다시 사진을 넣어 보겠습니다. 한꺼번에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아까 그 한꺼번에 사진이 다 들어가죠. 자, interaction도 나중에 할 거긴 한데 살짝 보여드리면, 여기에 요 스크롤 요거를 누르시면 아주 쉬워요. 어, 드래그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반복 그리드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반복 그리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꺼번에 한 다음에 사진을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만약에 중간중간에 사진을 바꾸고 싶으시면 클릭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사진이 바뀌죠? 마찬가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개별로 넣으셔도 되고. 자, 이렇게 미리 보기로 한번 재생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 아래가 보여져야 되는데 보여지지 않잖아요. 이럴 때는 롱 스크롤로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죠? 자, 롱 스크롤이 되죠? 자, 이럴 때 이 하단바가 같이 움직이니까 같이 스크롤 시 위치 고정으로 체크해 주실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유의해야 될 점은 어, 이 부분이 이 아이콘 부분과 이 배경이 같이 그룹으로 묶어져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딱 맞춰서 스크롤을 아무리 해도 이 하단바는 고정이 되게 이렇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안에가 추천 여행지라고 하지만 이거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아래에 쓰는 경우도 있고 이 안에 쓰는 경우도 있고, 아래에 쓸 경우는 이 이제 이 사진 컨텐츠 박스가 좀 작아야겠죠. 저는 이 안에 쓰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다가 보통은 하얀색으로 하는 게 잘 보여요.
자, 폰트 사이즈도 조정을 해봤고요. 어, 이렇게 여기도 폰트를 넣고 글자를 넣었어요. 텍스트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텍스트를, 이 여행지에 맞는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여기는 안 넣어놨어요. 이 스크롤을. 자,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다른데 특, 뭐, 특별히 바꿔줘야 될 부분은 없을 것 같고, 크게, 어, 이 배, 이제 배경 바탕 컬러가 너무 어두우니까 조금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변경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해 준 컬러는, 어, 만약에 다른 곳에서도 이제 똑같이 적용시키고 싶잖아요. 그러면 우선 색상을 기억해 두는 게 좋아요. 그럴 때는 왼쪽에 색상에다가 이렇게 클릭하면 자, 이렇게 색상이 저장됩니다. 그리고 저희 메인 컬러는 이 파란색이잖아요. 이것도 같이 저장을 해 볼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홈 디자인 할 때 노란색을 키포인트 컬러를 하나 더 잡는다고 했잖아요. 자, 이 노란색 또 이렇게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기본 폰트로 나눔 바른 고딕이랑 로보토를 사용했어요. 이런 폰트랑 이런 크기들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에 이렇게 에셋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는 크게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출발 도착을 입력하고 날짜를 입력하면 되니까 크게 안 바꿔도 될 것 같고, 버튼은 이미 컬러를 바꿔놨었고, 특가 항공권에는 사진을 넣을게요. 자, 저는 프랑스에 가고 싶기 때문에 자, 파리 에펠탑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를 또 넣을게요. 특가 항공권으로 이렇게 여기에 이거를 이제 특가 항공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야죠. 이거 배너를 만들어 주는 거니까. 자, 미리 이제 해놨던 파리 에펠탑 이 정보를 입력을 할 거예요.
여기는 제주. 이건 이제 아래로 넣어줘야겠죠? 항공 예약은 호텔 예약과 동일하게 디자인을 합니다. 호텔 예약 영역 배경 색상을 항공권 검색 영역 배경 색상과 동일하게 밝은 회색으로 변경을 합니다. 자, 왼쪽에 구성 요소에 있죠? 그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색상이 변경이 돼요. 그리고 아래 특가 호텔 그 사진 영역도 이제 사진을 드래그해서 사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호텔 예약은 아주 쉽죠? 항공 예약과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어, 별로 손댈 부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복사를 해서 도형을 하나를 복사를 해서 그 위에 씌워줍니다. 그리고 투명도를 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 왼쪽에 있는 텍스트를 이제 여기에 복사를 해서 가져다 놓겠죠? 자, 보시면 이제 그냥 놨을 때는 이 텍스트가 잘 보이지 않아요. 배경이 좀 환하기 때문에 흰색 텍스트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dim 처리를 해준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블랙으로 한번 씌워주면 투명도를 조절해서 그러면 이 텍스트, 흰색 텍스트가 정말 잘 보입니다. 특가 호텔 관련된 정보를 이제 입력을 해주고, 어, 이건 호이안 호텔에서 뭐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가격이 얼마다, 뭐 이런 식으로 특가 호텔 관련된 정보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텍스트가 이제 위로 가 있으니까 이제 밑으로 다시 뒤로 보내기를 해줘야겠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dim 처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런 다음에 에이아이 추천 화면을 디자인해 볼게요. 자, 우선 가운데 있는 로봇을 색상을 노란색으로 변경해 줬습니다. 노란색은 이 앱의 이제 메인 컬러죠. 파란색이랑 노란색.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에이아이 검색할 때 인터랙션을 위해서 점선으로 되어 있는 원 위에 작은 원 하나를 더 그려줍니다. 그리고 색상은 노란색, 테두리 색상은 파란색으로 할 거예요. 나중에 인터랙션 할 때 이 원이 이 원 테두리를 돌아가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진도 드래그해서 채워주고, 그리고 특가 호텔과 똑같이 텍스트가 필요하니까 이제 왼쪽에서 이렇게 복사하셔도 되고, 구성 요소에서도 이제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구성 요소, 구성 요소에서 가져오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은 텍스트를 크기를 조정을 하고, 이제 정보, 추천 여행지 관련 정보를 텍스트를 입력을 합니다. 자, 이제 남은 마이트립을 이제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마이트립도 거의 이제 레이아웃 잘 잡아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색상만 변경해주고, 왼쪽 에셋 패널에서 이제 색상이라든지 이런 텍스트라든지 항상 구성, 이제 입력을 해 놓으신 다음에 그거를 드러, 드래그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도 드래그 해주면 마이트립은 완성입니다.